케이엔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케이엔알 이번 주 들어서만 하더라도 김사부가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 두 번이나 소개를 드렸죠. 월요일 그리고 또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만은 멋지게 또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죠. 거래량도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불기둥을 만들어내는 가운데서 연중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동사에 대한 상승에 대한 동력 체크를 해보고 또 추가적인 랠리가 더 지속이 될 것인지, 그렇다면은 과연 이번에 상승은 세력들, 주포들은 얼마까지 볼 것인지 목표에 대한 부분들, 대응 전략까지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아, 일단 우리 시청자들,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시초가방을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추석 이후 들어서만 하더라도 벌써 상한가 종목의 추천 중에서 세 개나 나왔어요. 오늘도 나왔잖아요. 엄청난데 한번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료방이기 때문에 잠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케이엔알 시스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대응하 쉬운데요. 지금 보시면 스크롤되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날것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요. 이번 주도 성과 한번 볼까요? 시월 십삼일 월요일이었죠. 플리토, 케이엔알시스템, 원익홀딩스, 케이엔알시스템 월요일날도 해드렸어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난 구월 달부터 계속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이때가 여섯 번째 소개를 드렸어요. 어, 지난 금요일에도 원익홀딩스 해드렸던 것 같은데 원익홀딩스, 어, 해드렸죠. 십 일에도 금요일날 원익홀딩스에서 벌써 그 당시에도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잖아요. 상한가까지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 그래서 이십오, 육 퍼센트 이익을 당시에 챙겨드렸는데 이번에도 세 종목을 해드렸죠. 그래서 플리토가 월요일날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으니까 만 삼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케이엔알 시스템은 매수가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이니까 만 팔천칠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했는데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원익홀딩스는 이번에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으로 이만 이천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십사일에 화요일에는 현대무벡스, 로보스타, 사면 세 종목을 해드렸잖아요. 그때 다 로봇 관련 종목들이죠. 이 사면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률로 삼만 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현대무벡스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률로 만 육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로보스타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로 오만 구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결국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잖아요. 대단했죠. 이 로보티즈와의 얼마만큼 갭을 좁혀나갈지도 관전 포인트라고 했었죠.
그리고 십오일 오늘이죠. 케이엔알시스템 다시 또 타점을 시초가부터 잡아드렸잖아요. 엔젤로보틱스하고 하이젠 알앤엠까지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엔젤로보틱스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에 삼만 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하이젠 알앤엠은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육만 팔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장중에 상한가 육박을 했었죠. 근처까지 도달해서 칠만 원까지. 그리고 또 케이엔알시스템은 매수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삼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상한가 이만 삼천칠백 원까지 진입을 했죠. 일단 시초가방에서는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적절하게 또 매도 타임을 잡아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적중률, 수익률 엄청나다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지수가 오늘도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삼천육백육십 선에 육박을 했단 말이죠. 지난 사월 저점에 대비해서 무려 오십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지수가 이 정도 올라오면 계좌가 기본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그냥 막 매매를 해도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는 것이 기본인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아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분들, 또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심지어는 역주행을 해서 손실이 난 분들도 계세요. 참 안타깝고 답답하죠. 하지만 낙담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 분기 남아있는 사 분기를 잘 살려서 집중을 해서 수익을 챙겨야겠죠. 그래서 김사부가 자꾸 지름길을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대로 따라서 매매만 하시면 얼마나 수익 내기가 쉽습니까? 오늘도 보시면 여덟 시 십팔 분, 십구 분, 이십 분에 다 소개를 드렸던 종목들이잖아요. 시초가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죠. 다 시초가 전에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매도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 초등학생들도 시간만 내면 공부 안 하고 이 주식 볼 시간만 있으면 돈 벌 수 있어요. 근데 잠깐 잠깐 시간을 내기만 하면 되는데 주문낼 시간 그리고 매도 안내 나가서 안내 받고 바로 매도하면 수익들이 나죠. 그래서 계산대로만 하면 이대로만 따라서 하면 삼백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한 달에 거뜬한데 기본적으로도 한 백 퍼센트 이상 한 달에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됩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합류할 수 있습니다. 뭐 공짜니까요. 그래서 어, 일단 아주 쉽고 간단한데 이, 삼 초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앞으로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정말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대단한 경험 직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로봇 관련주들의 경우는 지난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에 저점이 확인이 됐고 이때 이 케이엔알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백이십일과 이백일 선들 장기 이평선의 지를 바탕에 상승을 두고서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당시에 촉매제가 뭐였었죠? 바로 노란봉투법이었죠. 노란봉투법. 이게 이제 촉매제로 작용을 했는데 이후로 계속해서 모멘텀들이 추가가 되면서 로봇 관련주들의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죠. 특히 네이버라든가 제이피모간, 소프트뱅크 등 글로벌 기업들이 로봇 분야에 투자를 단행을 하면서 매수세를 자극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이버는 아시다시피 국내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모건스탠리가 선정한 전세계 백 대 로봇 기업의 이름을 올린 만큼 로봇 쪽에 투자를 본격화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신규 투자를 단행할 physical 에이아이 분야의 스타트업을 또 공개 모집을 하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또 제이피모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로봇 공학을 포함한 스물일곱 개 산업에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뭐 십사조 정도를 투자하겠다고 밝혔죠. 또 소프트뱅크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얘기는 했습니다만은 스위스의 아세아 브라운 보베리, 즉 에이비비의 로봇 사업부를 칠조 육천억 정도 인수하기로 했죠. 이런 부분들은 왜 그럴까요? 그야말로 앞으로 로봇 산업의 성장은 명확하다, 불을 보듯 뻔하다라는 점이기 때문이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일 가구에 일 차, 이 차, 삼 차량까지도 있죠. 뭐 많은 데는 더 있겠습니다만 보통 이 차 된 가구도 많죠. 그런데 로봇은 훨씬 차량에 비해서 더 늘어나지 않겠느냐. 지금 아시다시피 이 로봇 청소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 좀 보유하고 있는 분들 아주 많으실 텐데 이건 기본적이죠. 차량보다도 훨씬 더 많은 로봇 수. 일 가구에 뭐 십 로봇이 될 수도 있겠죠. 앞으로 편의적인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은 그만큼 로봇들 가구의 침투율도 높고 산업 현장에서 사용이 되는 로봇은 두, 두말할 필요도 없겠죠. 엄청나잖아요, 수요가. 그래서 에이아이와 로봇을 결합을 하면 인간의 참 미래 어떻게 될지 정말 상상의 나래를 펴게 됩니다. 아무튼 성장성에는 변함이 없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는 점 알 수가 있겠죠. 이런 가운데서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이 기존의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를 전기 모터와 또 유압 부품을 인라인 구조로 결합한 로봇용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일단 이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다. 그래서 hybrid linear actuator, 즉 에이치이에이에이를 개발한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로봇용 이에이치에이의 경우는 국내외 연구 자료는 존재하지만 인라인 구조로 슬림하고 컴팩트하게 설계돼서 로봇의 팔다리 실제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화에 성공한 것은 세계에서 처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초, 글로벌 최초다. 동사가 개발한 로봇용 하이브리드 linear actuator의 리니어가 로봇의 팔과 다리 등 직선 운동이 필요한 곳에 사용이 되는 직선형이라면, 어, 최근 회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성, 어, 로봇용 하이브리드 로터리 액추에이터의 로터리는 로봇의 어깨와 허리 등 회전 운동이 필요한 곳에 사용이 되는 회전형이다. 그래서 직선형, 회전형 모두 일단 개발했는데, 이에 따라서 이제 로터리 액추에이터라든가 리니어 액추에이터 등의 팔과 다리는 물론 이렇게 어깨와 허리까지 로봇의 모든 움직임을 제공할 수 있는 로봇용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의 라인업을 완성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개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가들은 또 상승을 틈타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자본금이 십억밖에 되지 않아요. 사실상 시가총액이 이천오백 정도, 이천오백억 상당히 좀 어, 일단 주가 수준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사실 매출도 줄어들고 있고 적자가 이어지고 있죠. 이 valuation, 어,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도 갭이 좀 벌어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테마주들의 경우는 실적과 무관하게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흐름들이 강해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를 잡아먹을 만큼 지금 개인들의 매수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주요 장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장선의 돌파가 이루어졌잖아요. 장선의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돌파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한 단계 도약을 할 것이다. 그래서 월요일에도 소개를 드렸고, 월요일에도 시초가만 소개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역시 오늘도 소개를 드렸는데 역시 수익들이 그중 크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흐름을 즐겨봐야 되겠죠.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에 따른 부담은 있을 수 있을 망정 이만 원대, 그래서 이만 원대로 이제 생명선을 높여드리죠. 이게 오일선과 맞닿아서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오일선이 이제 이만 원대로 올라서겠죠. 그래서 이만 원대 지지 라인들을 높여드리고 있다. 이게 깨지면 조심을 해야 되지만 일단 아직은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만 원대 이상에서만 버텨주면 괜찮아요. 그래서 어디까지 보느냐? 결국에 이번에 갈 수 있는 목표치는 지금 보시면 이만 오천 원대가 일단 고비가 되겠습니다만은 이만 오천 원대는 넘어서지 않겠느냐. 이만 오천 원대 한번 찍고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만 원대 이상에서만 지지가 된다면 괜찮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이번에 목표치는 삼만 원에서 많게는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를 먹는 미래의 꿈에 대한 부분들, 이 실적, 미래 실적이 좀 좋아지지 않겠느냐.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측면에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만 오천 원대 한번 부딪혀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만 원대 이상의 지지가 라인이 확보가 되면은 어, 또다시 신고가 갱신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쯤에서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또 나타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을 잡는 것들이 아주 중요해요. 특히나 매수보다는 매도가 훨씬 중요한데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김사부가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일단 김사부가 일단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들이 몇 개 김사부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일단 여기에다가 역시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돼요. 케이엔알 시스템이라고, 케이엔알 시스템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매수와 매도 급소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미 이용을 해보신 분들은 그 정확성 익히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 수익을 아주 최적의 타점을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어려운 분들은 상단에 김싸부 번호로 그냥 아, 케이엔알시스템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시초가방의 입장인데 지금 보셨잖아요. 앞에서 그 수익들을 크게 올려드리고 있는 것들. 그래서 연말까지 뭐 최소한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씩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의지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 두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분들이, 드릴 부분이 있는데, 워낙에 지금 손실이 나지 못하고 오히려 적자, 아, 역주행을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시초가 공략뿐만이 아니라 이걸 복리의 기적을 한번 느껴보자. 그래서 주식은 복리다 프로젝트 일기생을 모집을 합니다. 금액은 얼마부터? 백만 원부터 합니다. 백만 원, 딱 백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더 이상도 안 됩니다. 이게 회비가 아니에요. 회비는 공짜예요. 공짜. 공짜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무료 프로젝트인데 단돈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한다. 그러면 얼마를 이거 가지고 얼마를 벌 거냐? 복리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반년이면 일억이 넘게 꽃, 통장에 꽂혀 있겠죠. 사실상 뭐 천만 원 가지고 가자 이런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그 이상 가지고 가자는 분들도 꽤 되고, 그런데 그게 문제가 되면 뭐냐면 초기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나중에 조금 몇 달 지나고 나면은 금액이 너무 커져 버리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워져요. 수급의 불균형이 생기고 세력들이 들어가면 딱 알죠. 아, 얘들 들어왔네 그러고 주식을 안 올립니다. 알잖아요. 그래서 수급에 일단 영향을 미치지 않고 우리는 시장의 중심을 잡아서 그 중에서 일단 타점을 정확하게 포착을 해서 단기적으로 먹고 빠지면 되는 거니까 이것만 우리가 하면 돼요. 복잡할 필요가 전혀 없죠. 그렇게 해야 수익이 나는 것이고, 지금 보시면 어, 시초가방 흐름 보시면 계속 꾸준히 수익들을 챙겨드렸죠. 이대로라면은 한 달에 삼백 퍼센트도 가능하죠. 충분히. 매달 그랬어요. 그런데 일별로 따지면 김사부가 신도 아니고 백 퍼센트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틀리는 날도 있고 시장이 좋지 않으면 아주 또 시장이 좋지 않을 경우는 칠십 퍼센트대까지 적중률이 떨어지기도 해요. 김사부도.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일별로 이거를 갖다가 이 복리를 계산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한 달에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자리 한 백이십 퍼센트로 봤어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일억을 투자, 아, 백만 원 투자했는데 한번 보여드리죠. 결과를 백만 원 가지고 뽑았는데 첫 달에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면 수익금 백이십만 원이 되잖아요. 투자 원금 백만 원과 합하면 첫 달 정산했을 때 이백이십만 원 나오잖아요. 이걸 그대로 재투자를 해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면 이백육십사만 원 수익이 되겠고, 이백이십만 원 합하면 사백팔십사만 원이 되죠. 이걸 다섯 달치 하다 보면 오천백만 원 가지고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올려드리게 되면 육천백팔십사만 원이 돼요. 그러면 벌써 일억 천삼백만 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김사부가 이제 한 백오십 분 정도로 일기를 스타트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때까지 가더라도 백오십억 정도, 백, 한 이백억 정도 이내잖아요. 백오십 분 하더라도 일억씩이니까. 그러면 세 종목 정도 나눠서 매매를 하면 수급에 절대 영향을 주지 않죠. 근데 만약에 천만 원 가지고 있다. 이게 천억이 훨씬 넘어가잖아요. 백오십 분이면 한 천칠백억. 어떻게 이 개별 종목들의 그걸 가지고 수급을 움직이겠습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 수익이 절대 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급에 제한을 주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백만 원만 가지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육 개월이면 놀라운 금액에 계좌에 꽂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정말 수익이 안 난 분들 위주로 하는 건데, 어, 백오십 퍼센트 정도씩, 어, 어, 백오십 분 정도 모시면 일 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 기 스타트하고 이 기, 삼 기, 한 오 기 정도까지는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는 그런 차원에서 진행을 하는 건데, 번호 있죠? 팔삼일구 이구육공구로 이번에는 문자 일억이라고 주셔야 돼요. 일억. 일억이라고 전송을 해 주시면 되는데, 어, 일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서 한 백오십 분 정도를 선정을 해서 일 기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기, 삼 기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일 기 선정이 안 된 분들이라도 이 기, 삼 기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고 바로 지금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바라고 항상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